최신 버전으로 해가지고 키니치랑 라이덴 가이드 영상을 다시 만들려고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이번 가이드 영상에서는 주로 세부적인 수치 얘기들은 전혀 안 하고 사용하는 방법, 그 얘기만 할 거예요. 뭐 세부적인 디테일까지, 그런 수치들까지 알고 싶다 그러면 옛날 가이드 영상 전부 다 설명이 있거든. 그 부분만 딱 떼가지고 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오늘 최신화시킬 가이드 영상에서는 이 친구들의 상황이나 바뀐 점들 위주로 얘기를 할까 합니다. 키니치 쓰는 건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그냥 쓰면 됩니다. 보시면 알아요. 왜 그냥 쓰면 되는지. 아, 여기 숫기가 되게 애매합니다. 원래는 마비카가 빠져주고 데이아 숫기를 낀다든가 토마가 숫기를 낀다든가 그렇게 들어오는 게 좋긴 하거든. 아, 저는 근데 귀찮아가지고 에밀리가 숫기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고점을 볼라 그러면 토마가 숫기 세팅을 해주고 키니치랑 에밀리가 자기들한테 더 좋은 세팅을 맞춰가지고 몽상 세트 있잖아. 골고 가는 게 파티 전체 화력에는 유리하긴 해. 아무튼 참고하시고, 보통 토마 쪽 라인이 숫기를 낍니다. 근데 마비카가 들어가면은 그 구조가 안 떨어지죠. 그래서 키니치 사용법, 원소 스킬을 씁니다. 적에게 고리를 걸어줘요. 그리고 평타를 열심히 누릅니다. 그럼 우측에 바몬 게이지가 차는 게 보일 거거든, 오른쪽에. 그래서 그 바몬 게이지가 가득 차면은 원소 스킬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빵 하고 강력한 데미지가 들어갈 수 있다. 이걸 반복한다. 평타 열심히 치다가 게이지 가득 차면은 원소 스킬. 요거를 연소조합 쓰면은 최대 5번까지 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5번 쓸라 그러면은 중간에 원소 폭발을 사용해야 됩니다. 원소 폭발 사용하는 동안 게이지가 찰 거니까는 원소 폭발 끝나자마자 원소 스킬을 바로 눌러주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4번이 되고 요게 1번이 되니까는 총 5번의 원소 스킬을 쏘는 구조가 떨어져요. 그거만 하면 끝납니다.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의 여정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내가 널 지켜줄게.
에밀리 궁 안 쓰겠습니다.
목표가 걸렸어.
쏘고 궁 쏘고 이 스킬 갈기고
강의 신에게 보답을. 내 몸의 열화로 썩은 너희를 불태워주마. 모두를 불타버려라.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이게 적이 죽어버리면은 다시 고리를 걸 수는 있거든요. 5번 쏠라 그러면 적이 죽는 타이밍 나오면은 5번 못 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팁이 있습니다. 팁이. 첫 번째 고리를 걸 때 좀 보셔야 되는데, 아까 뺑글뺑글 도니까 상대의 몸 기준으로 해가지고 사각지대가 생겼었죠. 저 사각지대를 밟아야 원소 스킬을 쓰기 위한 게이지가 좀 더 잘 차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해줘야 부드럽게 5번까지 예쁘게 굴릴 수 있는데, 아무리 연소조합 써도 한 번씩 살짝 모자랄 때가 한 번씩 생겨요. 저거 안 하면요. 근데 첫 번째 고리 걸 때는 카메라가 보고 있는 방향대로 무조건 사각지대가 생긴다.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재물을 왜 방해?
자, 이 스킬 바라보는 대로 그리고 조금 쉬었다가 사각지대 확인하고 방향키로 조정하시면 됩니다. 급하게 막 누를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외에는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사각지대가 안 생기거든. 근데 그 총 쏘면서 잠깐 기다리면은 사각지대 위치가 보입니다. 그 확인하고 방향키 누르고 평타 쳐도 늦지가 않는다. 저거를 연소조합 쓰면은 솔직히 빡빡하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사각지대를 안 밟아도 나갈 때가 있기 때문에 간혹가다 비는 타이밍 때문에 그냥 맞추는 거고, 발화조합 쓸 때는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반드시 바라보고 써줘야 된다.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나가는 그 강력한 원소 스킬 데미지가 비늘 관통포고 개수역이 붙어 있고요. 바몬 게이지는 점점 차오르는 식으로 했다가 소모하는 형태고, 바몬이 소모가 먼저 하고 비늘 관통포가 나가기 때문에 첫 번째부터도 세트 옵션 받는데 문제가 없고, 아 그래 6발 쏘는 사람도 있긴 하더라. 근데 5발 쏘세요. 5발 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주를 소환했을 때는 위에서 드래곤이 뿜고 있는 개수가 이렇게 떨어진다. 소환했을 때랑 지속적인 피해, 요게 총 6번, 원소에는 70인데 제가 궁극기가 한 번씩 안 굴러가거든요. 130 넘기세요. 넘기는 게 편하다. 그렇게 이제 비늘 관통포를 쏘기 위한 바몬을 빨리 채우기 위해서 연소를 요구하더라. 연소가 부족하면은 뱅글뱅글 2번이 아니라 뱅글뱅글 3번 쓰고 비늘 관통포를 쏴야 될 수도 있다. 그리고 뱅글뱅글 돌면서 쏘는 공격은 원소 스킬 피해 판정. 밑에 것도 원소 스킬 피해 판정이다. 스킬 찍는 순서는 원소 스킬 먼저 찍고 원소 폭발을 찍으면 된다. 지금은 5.6 버전인데 얘는 5.0 때 나온 캐릭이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바뀐 게 없습니다. 무기가 조금 추가된 정도, 조합이 연소조합으로 굳어진 정도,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수치 확인하시고 원소 스킬의 전체 딜 비중이 82%고 아까 얘기했던 원소 스킬 먼저 찍고 원소 폭발을 찍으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왕관이 들어가면 된다는 점. 이후에 추가된 무기는 태양 정도 있습니다. 태양 1재련. 마비카 무기가 원소 전투 스킬이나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은 치약이랑 치피가 증가하는데 6초야. 근데 저기 비늘 관통포를 쏘고 있는 시간이 대략적으로 12초 정도 떨어지거든. 뱅글뱅글 돌고 있는 시간이. 그럼 가용률이 이론적으로 반 정도밖에 안 떨어지는 거지. 밑에 걸 갱신해주지 못하고, 대신에 바몬 가오 상태니까는 효과 75%는 그래도 괜찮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활용은 할 수 있다. 물론 이제 활용을 한다는 거지. 1순위 무기는 아니고 전용 무기가 당연히 1순위고, 그 다음에 이제 갈바등, 이무기 요거 순서는 옛날이랑 바뀐 게 없습니다. 뭐 사실 그때도 연소조합 기준에 계산을 했기 때문에 바뀔 이유가 없죠. 그나마 이번에 추가된 거는 얀사 정도. 근데 얀사도 무기 순위에 대한 변화를 크게 주지 않는 구조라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무의 피해량 우선도가 좀 중요하다. 그나마 좀 좋은 점은 피해량 수급이 가능한 캐릭이 생겼다 정도. 예전에는 베넷을 주로 썼기 때문에 여기 피해량을 귀하게 받거든. 근데 얀사 들어오면은 잿더미 구조 있잖아. 피해량 수급이 좀 더 되는 편이야.
판정이랑 쇠석이랑 늑말이 왜 위로 올라가지 않았는가. 계산상의 이제 순서는 아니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남는 거 아니면은 또 그렇거든. 근데 돼지 오절은 생각보다 효율이 좋아. 그래서 그냥 순서 이렇게 배정한 거니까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사 되게 좋습니다. 순서는 아까 제가 썼던 사이클 순서대로 굴리면 되고, 두 번째 사이클 때부터 못 받는 구조가 이쁘게 받는 구조가 안 떨어지기도 해요. 조금 이따가 운영할 때 보여드릴게요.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성유물 세트 옵션은 흑요석 4세트로 고정하면 되는데 계산상으로 몽상이 93%니까 몽상의 보옵션이 엄청나게 훌륭한 게 있다면 그럴 땐 가능하다. 7%면은 2개에서 3개 차이. 요것도 고정이에요. 공퍼, 프론소피의 치명타 고정이고 뚜껑만 좀 계산을 해놨습니다. 6% 차이. 이거 원충 130 신경 쓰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얘기해야 된다. 요거 출시 때도 얘기를 좀 했던 내용인데 질문이 계속 있더라고. 이 연소가 있으면은 이 무기가 몽키님 이거 스택 유지가 안 될 텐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 맞긴 해. 바짝 붙어가지고 딜링하다 맞으면은 유지가 안 되긴 하는데 키니치가 원소 스킬 쓰고 거리를 좀 떨어뜨려 놓고 딜링하잖아. 그러면 이게 연소 들어가도 자기한테 피해가 잘 안 들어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토마 채용하면 돼요. 그래서 그럴 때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돌파 효율이고요. 1돌 괜찮아요. 1돌. 2돌은 파티에 숲기 요원이 있으면 효율이 빠지거든, 생각보다. 그래서 1돌 하고 싶으면 1돌 추천드릴게요. 요거는 월드 탐험 능력, 착지하고 이동속도 증가랑 비늘 관통포의 치명타 피해 100%. 효율 되게 좋습니다. 그거 효율을 계산을 했을 때는 19%, 대략적으로 20%네요. 그 다음에 2돌, 프론소 내성 감소. 맨 처음에 얘기했던 그 숲기 세트 낄 캐릭에 대한 구조 있잖아. 이 예쁘게 안 떨어지거든. 요렇게 조합을 쓴다라고 보자. 그럼 숲기를 누가 쓸 건데? 좀 그래. 그나마 우리가 요렇게 구조를 떨어뜨리면은 숲기를 낄 캐릭이 있어요. 그래서 판단을 좀 해야 돼. 나는 조합을 향릉을 쓴다, 마비카를 쓰겠다 하면 이돌이 효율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 숲기를 주는 거죠. 30%. 근데 나는 그냥 키니치만을 위해 가지고 얘를 숲기 맞춰져 가지고 주겠다. 그래도 물론 반감이 되긴 하는데 효율 괜찮긴 하거든. 떨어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비늘 관통포의 범위가 증가한다. 요게 파티에 숲기가 없었다는 기준 하에 37%라는 점. 그 다음에 4돌이랑 6돌인데 요거는 이제 그냥 띄워만 드릴게요. 채널에 영상 다 있거든요. 풀돌 쓰는 영상. 그거 찾아보시면은 풀돌 뚫으실 분들 참고하기 좋을 겁니다. 대충 요약을 하면은 원소 에너지 채우기 쉬워지면서 아주의 데미지가 증가하는 돌파. 요거는 키니치의 공격이 조금 튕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서 개수가 추가된다.
조합을 쓸 수 있는 게 파라도 쓸 수 있고 촉진도 쓸 수 있거든요. 요거 둘 다 쓸 수 있는데 최고의 덱은 아닙니다. 이번 가이드에서는 연소 얘기만 좀 할게요. 뭐 이렇게 쓸 때 풀이나 엮는다든지 야란 넣는다든지 그런 게 다 가능은 합니다. 옛날에 찍었던 키니치 조합 가이드 영상 보시면은 그런 덱들이 있거든요. 하고 싶은 분들만 참고하시고 연소만 좀 얘기를 하면은 에밀리가 최고다. 요게 이번 비경 픽률인데 키니치가 80%. 이게 뭐 거의 역대급 수준이긴 하거든요. 그 다음에 에밀리가 뒤에 따라와요. 키니치랑 쓰는 게 되게 좋거든. 그 풀원소 캐릭터 한 명 채용한다 그러면은 무조건 에밀리입니다. 그래서 에밀리 몽상 주고 얘들 숲길에 끼던가 저처럼 그냥 무지성으로 에밀리를 숲길에 끼던가 그건 선택이다. 그렇게 해주고 나머지 불캐릭을 채용하면 됩니다. 이 중에 아무나 신념도 채용하실 분들이 있을 거니까 일단은 넣어봤습니다. 그 마비카는 원소 스킬 쓰면서 피랑 주는 구조로 해서 채용이 될 수 있죠. 실제로 마비카 들어오는 게 좋긴 합니다. 키니치만을 위한 조합 만들겠다. 나는 이 친구가 제일 좋아가지고 몰아주겠다 하면 이 친구 숲기 주면 되죠. 아 근데 그러기는 또 <laughs> 좀 그렇긴 해서 아무튼 참고하시고 토마랑 데이아가 들어오기 좋습니다. 불행자 해가지고 원소 스킬 꾹 눌러가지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나머지 한 자리는 그냥 힐러 채용하면 돼. 버프 줄 수 있고 힐러 채용. 그럼 제일 좋은 거는 얀사. 이동기 있으니까는 얀사 잘 빨아먹기도 하고 얀사의 구조에서 잿더미를 받을 수 있는 서순이 떨어지긴 합니다. 물론 첫 번째 사이클이 확정이고 두 번째부터는 확정이 아니긴 해요. 근데도 일단 그 구조가 떨어진다는 점. 그거 아니면 베넷. 근데 베넷은 장판이 좀 제한적이다 보니까는 고리를 건 위치에 따라 가지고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대충 조금만 들어와줘도 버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운영해도 괜찮은 캐릭터고, 그다음 요번에 출시했던 에스코피에가 마치 빈결 조합에만 우선시 써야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대충 와가지고 버프는 이 친구한테 줄 수 없지만 그냥 지가 딜링하면 돼. 근데 막 최고의 조합은 아니고 여기 투입도 가능하다 정도. 그래서 요렇게 쓰거나 대부분 마비카 대신에 토마 쓰는 게 낫긴 해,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리고 이번에 픽업 라인에 토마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네. 보호막을 주니까 슈퍼 아머가 있다. 그리고 토마한테 회보를 줄 수 있으니까 마비카 쓰는 거랑 다르게 원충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죠. 토마가 옛날이랑 다르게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자, 키니치 쓸 때 사이클 순서 에밀리부터 깔아줍니다. 그 시작부터 에밀리 궁극기를 써도 돼요. 두 번째 때 굴러갈 수만 있다면 써도 되는데 일단 에밀리가 궁을 쓰든 원소 스킬을 쓰든 여튼 깔아주고 얀사가 거기에 대고 EQ를 합니다. 정확히는 입평 Q긴 한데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자유입니다. 여튼 버프를 켜주고 토마가 나와가지고 또 EQ를 합니다. 그렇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키니치 뱅글뱅글. 그리고 끝나고 얀사가 잿더미를 또 터트릴 수 있어야 돼. 근데 이미 우리 연소가 시작됐잖아. 그럼 저건 연소가 묻어있다 보니까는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안 터질 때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에밀리가 궁을 씁니다. 그러고 나서 얀사가 들어가줘요.
그러면 이제 터져요. 진짜 한 번씩 안 터지긴 하는데 이렇게 해주면은 얀사가 터질 수 있다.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바치리.
내 방패! 수호의 불! 퇴로 봉쇄!
하고 한 번 더 밟아주고 발사. 이러고 이 친구 궁을 쓰고 이렇게 들어가주면 된다.
불 조심해! 지원군 등장!
사냥감 발견! 과거의 그림자는 내 명을 받들라!
다시 궁을 쓰고
여길 보라고!
아, 원충.
내가 널 지켜줄게!
얀사가 6돌이 아닙니다. 돌파 많이 안 됐어요.